자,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일 절에서 십 절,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합니다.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로라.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뭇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하더라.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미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은 방금 우리가 읽은 말씀처럼 잃은 자를 찾아 구원하시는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잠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스스로 죄인의 집에 찾아가셔서 그를 구원하시는 그러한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우리가 잘 아는 삭개오 이야기죠. 삭개오는 세리장이고 많은 재산을 가진 부자입니다. 그러나 그는 단순한 부자가 아니라 사람들에게는 죄인으로 낙인 찍힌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세리라고 하는 것은 로마의 식민지 지배하에서 동족들에게 세금을 거두는 역할을 했고, 거기다가 자기 배를 불리기 위해서 부정한 방법으로 돈을 착취하는 그런 경우가 많았습니다. 유대 사회에서 세리는 사람들로부터 배신자라고 하는, 부정한 자라고 하는 그러한 인식이 가득했고, 사람들은 그래서 그들과 그런 세리들과 함께하는 것을 싫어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삭개오는 예수님을 보고자 했지만 많은 군중과 자신의 작은 키 때문에 예수님을 볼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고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가 예수님을 보기 위해 애쓰는 장면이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죠. 예수님을 향한 삭개오의 이 갈망, 여러분 이것은 단순히 예수님이 어떻게 생겼나, 예수님이 뭐 무슨 일을 하는가 하는 그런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라 자신의 삶을 변화시키고자 하는 깊은 열망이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열망을 보시고 길을 가시다가 삭개오를 향해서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라는 놀라운 말씀을 하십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 하면 삭개오가 먼저 주님을 부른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먼저 삭개오를 부르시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삭개오는 예수님을 보고 싶어 했지만 예수님은 이미 삭개오를 알고 계셨고 또 그를 불러주시면서 그의 집에 찾아가시는 그러한 일을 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뭡니까? 예수님의 구원 사역이다 라고 할 수 있겠죠. 여러분, 죄인이 스스로 구원을 찾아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먼저 죄인들을 향하여 다가오신 분입니다. 예수님께서 먼저 죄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그들의 마음으로, 그들의 심령으로, 또 그들의 삶의 현장으로 찾아오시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예수님께서 삭개오를 향해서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되겠다라고 하니까 삭개오는 말로 다 할 수 없이 기뻤습니다. 얼마나 기뻤는지 그는 예수님 앞에서 자신의 자신, 부족하고 연약한 부분들을 스스로 회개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 장면에 앞서서 예, 삭개오가 예수님을 영접하자 사람들은 저가 죄인의 집에 들어갔다 이렇게 하면서 수군거리면서 예수님을 향하여 비난의 말을 쏟아놓습니다. 왜냐하면 유대 사회에서는 죄인의 집에 들어가는 것을 부정하게 여겼기 때문이죠. 하지만 예수님은 사람들의 그런 시선, 사람들의 그런 평가를 두려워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삭개오의 집에 머무시면서 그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시키는 놀라운 구원을 베풀어 주시는 것을 봅니다. 앞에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삭개오는 예수님을 자신의 집에 모시고 난 이후에 자신의 더럽고 추악한 죄악을 깨닫고 회개합니다. 자, 오늘 본문 팔 절에 보니까 이렇게 그가 고백하죠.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여러분, 이것은 예수님께서 너 이제부터 어떻게 할래? 라고 묻고 계신 것이 아닙니다. 단순히 예수님은 오늘 내 집에 유하여야 되겠다 하시고 그의 집에 들어가신 것이 전부입니다. 그런데 삭개오는 스스로 이야기하기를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겠다라고 이야기하고 거기다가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로 갚겠다라는 그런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삭개오의 단순한 자신의 지난 삶에 대한 후회가 아니라 행동으로 나타나는 진정한 회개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죠. 유대 율법에 따르면 부정하게 취한 것을 배상할 때는 두 배로 갚으면 충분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삭개오는 예수님께서 물은 것도 아닌데 그가 스스로 더 나아가서 두 배에서 더 나아가서 네 배로 갚겠다라고 하는 것을 보니까 그가 예수님을 만나고 난 이후에 그의 심정에 일어난 변화가 얼마나 큰 것인가, 그의 삶을 새롭게 살겠다라고 하는 그 결단이 얼마나 확고한 것인가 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삭개오의 이 진정한 회개의 모습을 보시고 이렇게 선포하시죠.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도 하나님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놀라운 구원의 선포를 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삭개오는 혈통적으로는 아브라함의 자손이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삶은 유대 공동체에서 완전히 배제된 그러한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는 그를 영적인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그런 은혜를 허락해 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삭개오의 이야기는 예수님의 구원 사역을 우리에게 명확하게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건이라고 할 수 있죠. 예수님께서 오늘 이 이야기를 끝맺으면서 하시는 말씀이 뭡니까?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 예수님이 이 땅에서 오셔, 이 땅에 오셔서 행하시는 그 사역의 본질이 무엇인가를 사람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구원은 조건적인 것이 결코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 보는 바와 같이 삭개오가 먼저 변화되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 집에 찾아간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여전히 삭개오는 죄인의 모습으로 있지만 사람들로부터 죄인과 함께한다라고 하는 수군거림을 당하고 비난을 받지만 예수님께서 먼저 그의 집에 찾아가십니다. 그랬더니 삭개오가 변화되어지는 그런 은혜를 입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우리의 무슨 행위가 새로워져야 예수님께서 우리를 찾아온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먼저 우리를 찾아오시자 그분의 그 사랑이 우리를 변화시켰고 그로 말미암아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와 있게 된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단순히 가르침을 주시는 그러한 분이 아니라 죄인의 삶에 직접 개입하셔서 구원을 이루시는 분이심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단순히 좋은 가르침을 받았다, 좋은 깨달음을 얻었다, 이게 아니라는 것이죠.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의 삶에 구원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내 삶을 회개하게 되고 진정한 회개로 내 삶을 돌이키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을 만난 삭개오가 전혀 다른 사람이 된 것처럼 오늘 예수님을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다 이렇게 새롭게 변화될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는 그 마음에 있던 탐욕이 사랑으로 바뀔 것이고, 그 안에 있던 이기심이 나눔으로 변화될 것이고, 그 마음에 있는 불의가 정의로 변화되어지는 그런 놀라운 은혜를 덧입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우리의 삶에 어떤 변화가 있습니까? 여전히 나의 의로움을 붙들고 다른 사람들만 판단하고 정죄하는 그런 어리석은 삶을 살고 있다면 솔직히 우리가 과연 예수님을 제대로 만났는가 한번 질문해 볼 필요가 있는 것이죠. 예수님을 제대로 만난 사람들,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가 성경을 보면서 우리가 확인하는 바에 의하면 예수님을 제대로 만난 사람들은 분명히 그 삶이 변화되었습니다. 우리의 심령에서부터 우리의 모든 삶이 새로워지는 그런 은혜를 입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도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의 삶에 어떤 변화가 있는지를 새롭게 점검하고, 오늘 주님이 우리 가운데 오늘 삭개오를 찾아오셔서 내가 오늘 내 집에 유하해야 되겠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처럼 오늘도 우리 주님이 우리의 심령에다가 내가 오늘 너와 내 집에 내 마음에 유하여야 되겠다 라고 말씀하실 때 우리가 마음은 활짝 열고 주님을 영접함으로 우리의 삶이 새롭게 변화되어지는 그런 은혜를 누릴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아무쪼록 오늘 이 새벽에 정직하게 우리 심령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오늘 내 안에 주님을 모시고 주님으로 인하여 우리의 모든 삶이 새롭게 되어지는 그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이 새벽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함께.